젊은 사람들 그러더라고요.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주님과 동행하는 인생. 누구와 동행하는 인생입니까? 주님과 동행하는 인생. 하나님과 동행하는 인생. 에녹은 삼백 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했습니다. 그로 말미암아 에녹이 받은 축복이 무엇이냐? 하나님께서 산 채로 죽음을 보지 않고 하나님께 데려가셨다 그랬어요. 산 채로 하나님께 올라간 분이 성경에 보면은 세 사람이 있습니다. 첫 번째 사람이 에녹이에요. 두 번째 사람이 엘리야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 주님과 동행한다 그랬는데 동행이라고 하는 말이 무슨 뜻일까요? 동행이라고 하는 말은 같이 간다 그런 뜻이에요. 같은 뜻을 가지고 같은 생각을 가지고 같이 간다. 우리 하나님과 동행하는 인생이라 그랬는데 어떻게 하나님과 동행할까? 하나님께서 보이지 않잖아요. 그런데 보이지 않는 하나님과 어떻게 내가 같이 가냐 그 말이에요. 자, 요한복음 일 장에 보면은 이 말씀이 곧 뭐라겠어요? 하나님이시니라 그랬어요. 창세기 십이 장에 보면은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쫓아갔다 그랬어요. 하나님 말씀을 따라갔다, 쫓아갔다. 하나님 말씀으로 인도함을 받았다 그 말이에요.
오늘 하나님의 말씀이 내 속에 있고, 하나님 말씀이 내 중심에 있고, 하나님 말씀이 내 심령에 있고, 하나님 말씀이 내 머리에 있고, 하나님 말씀이 내 삶에 있으면 바로 내 안에 누가? 주님이 계신 거예요. 하나님이 계신 거예요. 그러니까 보이지 않는 하나님과 동행한다. 이 말은 무슨 뜻이에요? 말씀이 내 안에 계시니까, 있으니까 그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뭐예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과 동행한다. 이 말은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말씀이 내 안에 있어요. 그러면 내 안에 누가? 주님이 계신 거예요. 하나님이 계신 거예요. 말씀을 붙잡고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쫓아갔다. 그 말과 똑같아요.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을 섬기면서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면은 바로 그 삶이 주님과 동행하는 인생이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주님과 동행하는 인생. 첫 번째, 자신만을 위해서 사는 인생입니다. 자기만을 위해서 살아요. 남은 생각하지 않아요. 남이 죽든지 살든지 어렵든지 관계없어요. 오직 자기만이에요. 지금 대한민국 안에 독신 세대가 많이 있습니다. 독신 세대 가운데서 나이 드신 어르신도 있지만은 젊은 세대도 많이 있어요. 총각, 또 처녀, 구속이 되지 않아요. 속박이 없어요. 자유롭게 즐기면서 인생을 사는 거예요.
자기만을 위해서 사는 인생, 마치 개미와 같아요. 개미는 열심히 일을 해요. 그런데 일한 먹이를 남에게 주지 않아요. 남을 배려하지 않아요. 남을 생각하지 않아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자신만을 위해서 사는 인생이 되면 안 돼요. 구두쇠라고 들어보셨죠? 자기만 알아요. 자기 것만 알아요. 남을 배려하지 않아요. 목사들 가운데서도 남을 배려하지 않고 자기는 섬김을 받으려고 손 하나 끄떡하지 않아요. 많은 사람들에게 식사를 대접받으면서도 자기는 한 번도 그 사람들을 식사 대접하지 않아요. 젊은 목사들이 더 많이 그렇습니다. 요즘에 젊은 목사들은 사명감이 없어요. 누가 이 농촌에 와가지고 피땀 흘려가면서 열심히 목회하려고 하면 사명감이 있겠어요? 농촌의 지역에 군산에만 해도 마찬가지예요. 부목사들로 청명을 교회에서 해도 오지 않아요. 왜? 다 서울로, 서울. 사명감이 그만큼 없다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자신만을 위해서 사는 인생입니까? 배려심이 없습니까? 같이 식사할 때도 남을 배려하지 않아요. 아니, 먹든지 자기만 맛있는 것만 홀라당 먹어버리고 <laughs> 마셔버리고 그러면 안 돼요. 오늘 상대방을 배려해가면서 내가 먹는 것 좀 아끼면서 상대방이 먹을 수 있도록 하고 그렇게 해서 어울려서 살아야 됩니다. 그 말이에요. 자, 자신만을 위해서 사는 인생이 있다. 둘째, 막 가는 인생입니다. 막가파라고 하시죠. 막 나간다. 막 간다. 이 막 나가는 인생은 마치 거미와 같아요. 거미줄을 쳐놓고 먹이가 지나가다가 걸리면은 얼른 쫓아가서 잡아먹어버려요. 남을 배려하지도 않고 남에게 어떻게 해요? 해를 끼치잖아요. 오늘 이 사회에 우리의 주변에도 막가는 인생들이 많이 있습니다. 지난 한 주간 동안에 서울에서 일어난 사건입니다. 살인사건. 한 사람의 프랜차이즈 사업주가 세 사람을 칼로 찔러가지고 죽였어요. 가맹주하고 그 프랜차이즈 그 본사의 담당 직원하고 또 인테리어 그 사업주하고 또 그 직원하고 그리고 자기도 자해를 했어요. 왜냐? 프랜차이즈 사업을 하다 보면은 그 본사에서 갑질할 때가 많아요. 그래서 한 삼 년 하게 되면은 다시 인테리어를 바꿔야 된다. 내가 할 수 없어요. 본사에서 인테리어 업자를 선정해가지고 거기에 맞춰가지고 하게 되면은 삼 년 동안 벌었던 돈을 인테리어로 다 쏟아 부어야 돼요. 이런 구조입니다. 그리고 본사는 또 이익을 챙겨가고. 그러니까 이 프랜차이즈 가맹주가 얼마나 분하고 억울하고 분통이 터지겠어요. 좀 잘 되고 있는데 돈 이제 좀 벌려고 하는데 갑자기 인테리어를 싹 바꾸라고. 돈이 한두 푼이 몇 천만 원 들어가요. 그래서 옥신각신하다가 범행을 저지른 거예요. 자, 지금 사람들은 분노 조절을 못합니다. 분노 조절 장애가 있어요. 여러분, 아무리 화가 나도, 아무리 화가 치밀어 나도 자제력이 있어야 되고 절제력이 있어야 위험한 순간까지 안 갑니다. 그런데 지금 많은 사람들은 자제력이 없어요. 절제력이 없어요. 화만 났다고 하면은 눈이 뒤집어져 가지고 아무것도 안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마음대로 막 휘둘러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그 인생이 뭐가 되겠어요? 끝장이 되는 거예요.
오늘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가운데서 중요한 거 한 가지가 있어요. 뭐예요? 절제. 오늘 나를 다스려야 돼요. 예수님을 따라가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라 그랬는데 우리는 절대로 자기를 부인하지 않아요. 누가 자기를 부인하고 무시하면은 뚜껑이 열려가지고 분노 조절이 안 돼가지고 터져버려요. 사고를 쳐요. 불행하게 되는 거예요. 나는 누구냐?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다. 나는 누구냐? 예수님을 따라가는 사람이다. 예수님을 따라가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를 절제하고 자기를 죽이고 자기를 자제하고 십자가를 지고 누구를? 주님을 따라야 되고 주님을 쫓아야 된다 그 말이에요. 셋째, 주님과 동행하는 인생입니다. 사람이 얼마나 오래 살았느냐, 우리의 바람이죠. 그런데 그게 중요하지 않아요. 먹고 자고 먹고 자고 <laughs> 먹고 자고 그렇게 불신대를 살았어요. 그게 인생에 뭐가 되겠어요? 남는 게 없어요. 얼마나 오래 살았느냐보다 어떻게 살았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내가 어떻게 살았냐? 내가 이 세상을 떠날 때 사람들이 나를 평가합니다. 아, 저분은 참 좋은 사람이었다. 덕인이었다. 남을 배려할 줄 아는 사람이었다. 저분은 참 예수님 같이 참 그렇게 생활했다. 자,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셋째, 주님과 동행하는 인생이다. 누구와? 세상과 짝한 인생 아니에요. 막하는 인생 아니에요. 자기만을 위해서 아니에요. 주님과 동행하는 인생이다.
자, 주님과 동행하는 인생이 왜 행복하냐, 좋으냐? 주님이 함께 하십니다. 주님이 인도하십니다. 주님이 지켜주십니다. 주님께서 붙잡아 주십니다. 주님께서 치유해 주십니다. 주님께서 응답해 주십니다. 주님께서 시간 시간 순간순간 도와주십니다. 나만 혼자 가면은 잘 나가고 좋을 때는 좋지만 인생이 그렇습니까? 아니에요. 호남 지방이 참 태풍이 와도 폭우가 와도 그간에는 피해가 없었어요. 참 복받은 지역이다 그랬는데 오늘 새벽에 폭우가 쏟아져가지고 전라북도 지방이 난리가 아니에요. 군산에도 전지대는 막 침수가 돼가지고 난리가 났어요. 자, 여러분, 내가 잘나고 똑똑해도 잘 나가도 남부럽지 않게 살아도 그런 때만 있는 게 아니에요. 힘들 때도 있어요. 어려울 때도 있어요. 복잡할 때도 있어요. 괴로울 때도 있어요. 아플 때도 있고. 그때 나를 돌아보니까 나 혼자더라 그 말이에요. 여러분, 여러분은 여러분의 혼자가 아닙니다. 누가 계십니까? 주님이 계십니다. 그 주님과 동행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 주님과 함께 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그 주님과 함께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행복해요. 평안하고 기쁘고 즐겁고 감사하고 만족합니다. 왜 여러분 인생길을 혼자 가려고 하십니까? 혼자 살라고 하십니까? 윤석열 대통령, 김건희 여사 잘 나갔죠? 근데 지금은 둘 다 감옥에 갇혀 있어요. 인생은 그런 것입니다. 잘 나갈 때, 잘 될 때, 평탄할 때는 혼자도 괜찮아요. 나 혼자도 살아요. 그런데 어려운 일을 만나게 되고 시험을 만나게 되고 돌풍을 만나게 되고 풍랑을 만나게 되고 질병을 만나게 되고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일들을 만나게 될 때 그때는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주님과 같이 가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과 동행하시기를 바랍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미국 헐리우드를 주름잡는 잘 나가는 두 여배우가 있었습니다. 두 사람은 여잔데 얼굴과 몸매, 아름다움을 과시하는 여배우들이었습니다. 한 사람은 마릴린 먼로와 또 한 사람은 에반스 클린입니다. 두 여배우는 당대에 최고의 인기를 한 몸에 받고 돈 방석에 올라앉아 부귀와 영광과 영화를 누렸습니다. 그런데 마릴린 먼로는 인생의 허무와 공허함을 이기지 못하고 호텔에서 자살하고 맙니다. 마릴린 먼로의 라이벌인 에반스 클린은 어느 날 갑자기 배우를 그만두고 화려했던 할리우드를 떠나게 됩니다. 은퇴를 선언하고 기자회견에서 기자들이 클린에게 왜 헐리우드를 떠나십니까? 이렇게 묻자 클린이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여러분, 나는 깊은 사랑에 빠졌습니다. 그 깊은 사랑에서 헤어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헐리우드를 떠납니다. 기자가 그 행운의 남자가 누구입니까? 묻자 클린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그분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분은 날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이제부터 내 삶의 주인 되시는 예수님을 위해서 나는 살겠습니다.
그리고 나는 이제부터 선교사 학교에 들어가려고 합니다. 에반스 클린은 선교사 학교에서 공부하고 졸업하고 선교사와 함께 결혼해가지고 아프리카로 떠납니다. 아프리카에 가서 어려운 사람들, 가난한 사람들, 병든 사람들을 위해서 예수님을 전하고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고 그들을 돌봐주고 열심히 선교하다가 칠 년 만에 미국에 다시 돌아옵니다. 빌리그람 목사님을 만나겠는데 그때 빌리그람 목사님이 많은 사람들이 에반스 클린에 대해서 궁금한 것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질문했습니다. 자매님, 헐리우드에서 누렸던 영광과 명예를 다 버리고 선교사가 된 것이 후회스럽지 않습니까? 그 말을 듣고 있던 클린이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후회라니요. 선교사의 자리는 영국 여왕의 자리보다, 미국 대통령 자리보다 바꿀 수 없습니다. 나는 정말로 행복하고 만족하고 기쁘고 평안합니다. 왜냐? 언제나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고 나와 함께 하시며 나를 지켜주시고 나를 인도해 주시기 때문에 평안하고 감사하고 기쁘고 행복합니다. 에반스 클린은 다시 아프리카로 돌아가서 평생 동안 그곳에서 선교하다가 아프리카에서 생을 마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과 동행하는 인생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어렵지 않습니다. 왜냐? 인생길 어렵습니다. 힘들어요. 고통스럽고 괴로울 때가 있어요. 답답할 때가 있어요. 때로는 시험도 있고 풍랑도 있고 돌풍도 있고 환난도 있고 감당할 수 없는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길을 혼자 가지 마세요.
어려운 인생길을 혼자 가지 마세요. 누구와 같이 가야 되느냐? 바로 주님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주님과 같이 가는 인생이 바로 뭐예요? 주님과 동행하는 인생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험하고 어려운 인생길을 걷고 있습니다. 나만 혼자 그 길을 갈 때가 종종 있습니다. 이 말씀으로 깨워주심을 감사합니다. 이제 예수님과 같이, 주님과 같이, 하나님과 같이 이 길을 걷게 하시고 이 길을 가게 하셔서 우리의 삶이 평안하고 기쁘고 즐겁고 행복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저희 모두를 축복하시고 인도해 주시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